우리가 사실 살면서요 정치인에게 막 큰 박수를 칠 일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런데 특히 또 나는 이분한테 박수 친 적은 없거든요.
예.
근데 오늘 정말 원 없이 한번 박수를 쳐드리려고 모셨는데
아. 네.
때문에 다 배렸어.
아.
다 배렸다고.
아, 진짜.
이분이 정말 큰 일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분이 안지가 꽤 됐는데 이렇게 의젓하고 근엄한 사람인지 몰랐어. <laughs> 의젓하고 이봐 벌써 웃기잖아. 의젓과 근엄이랑은 거리가 먼 분이거든. 아 그런데 이번에 워낙 이제 중대한 사안이라 의젓하고 근엄한 모습을 저희에게 보내주셨고 결국은 또 성공을 해냈습니다.
멋지십니다. 예.
대한민국 탄핵 소추 위원 정청래 위원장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해냈다, 해냈어.
정청래.
아니 근데 BGM 없어요? BGM?
다시 돌아오셨네 캐릭터. <laughs> 아 돌아오셨어요 캐릭터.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 참 탄핵사. 압도적 재미, 압도적 얼굴. 정청래입니다.
준비하신 것 같은데.
아 준비하셨는데 약간 꼬였어.
약간 젖었어.
압도적.
왜냐면 지금 이제 흥이 사실은 이제 금요일에 선고가 있었잖아요.
네.
예.
이번 주까지는 아마 이제 박수 받을 걸로 예상하셨을 텐데 그리고 박수 받아 마땅하고
네.
그렇죠.
다 배렸어.
와.
다 배렸다고.
아니 그래도 박수 칠 건 치고. <laughs> 따질 건 따지고.
박수. 아, 그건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박수 부분은 짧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진짜.
고생한 거 진짜 없고요. 국민들이 고생했고 그냥 이 정치적 멘트가 아니라 실제로 그랬고요.
아.
그래서 그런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광장을 그래서 자주 나갔어요.
예.
대신 탄핵소추위원 하는 동안 방송이나 무대는 올라가지 않겠다.
그거 쉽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제 인생에서 가장 어려움, 이 큰 말 못할 고통.
아, <laughs> 말 못하겠다.
말하지 못하는 고통이 단식투쟁 못지 않더라고요.
아, 예예.
아, 단식도 하셨고, 말 못하는 기간도 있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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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고통이 못지 않대.
세월호 때 24일 제가 단식 해봤는데 말 못하는 고통보다는 적었던 것 같아요. <laughs> 고통의 크기와 분량과 무게가.
아,
네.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
근데 그거를 잘 견뎌내셔서
네.
예.
결국은 성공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중간에 유혹에 휩쓸려서 무대에 한번 올라갈 뻔했어요. 계속 무대에 올라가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안 된다. 참았습니다.
아, 잘 참으셨네, 그래도.
대단하십니다. 탄핵 소추 국면에서 사실 저희도 이제 뒷부분으로 갈수록 굉장히 마음 많이 졸였거든요.
네.
네.
특히나 탄핵 소추 유일한 위원님이시거든요.
벚꽃놀이 한다고.
아, 네.
그래 나도 이거 빨리 읽고 가서 나도 일상 회복
아.
어.
유튜브 찍고 페이스북에 사진 올려야 되겠다. 벚꽃놀이 하는 거.
아, 네. 네.
네.
막 핸드폰이 드륵드륵 불이 난 거예요.
네.
이거 개헌 막아주세요. 그래서 개헌 누가 얘기한 거야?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우원식 의장이 한 거야. 그래서 이거 읽는 거 포기하고 즉각 제가 난 반댈세 이런 제목으로 장문의 글을 썼는데
아. 아. 네.
근데 너무 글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걸 왜 썼느냐?
어.
어.
너무 정확하고 그 요지요지마다 해주신 게 정말 예.
짧고 빠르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명문이죠.
예, 너무 완벽하게. <laughs>
아, 본인 지금 해주고 계신데
내가 지금 <laughs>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니 약간 멋지다가도 약간
아니
<laughs>
<laughs>
저는 내 칭찬을 남이 하는 걸 못 참아요.
아, 예, 예, 예.
아니 근데
아.
내가
아.
보좌관이 쓴 게 아니에요?
그 남이 칭찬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고 자꾸 이렇게 닭살이 올라올라가서 제가 그걸 차단하는 거예요.
어. 아, 네.
보좌관이 쓴 게 아니에요?
아, 예, 예.
직접 쓰신 거 맞아요?
예, 직접 썼습니다. 예.
그러기엔 좀 너무 잘 썼는데. <laughs>
그렇죠. 예상보다 제가 좀 씁니다.
너무 잘 썼어요. 예.
어.
근데 그걸 맨 먼저 제가 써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이
예.
아, 쉽지 않아.
이거를 내가 먼저 써야 다른 사람들도 이거 쓸까 말까 하다가 용기를 갖고 쓰겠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서 제가 그걸 빨리 써야 되겠다. 그래서 진짜 일필휘지로 쓴 거예요, 그거. 그래서 썼더니 그다음부터 이제 제 기사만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단독으로.
아.
그러더니 이제 여러 의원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절대 안 된다. 그러면서 더 확신하게 되고 확인하게 되고 사람들이 아, 같이 분노하는구나.
음.
네.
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임명을 못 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지명 상태입니다.
지금은 지명 상태입니다. 임명이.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헌재를 좀 믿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아니 솔직히 한덕수 보내줘가지고 이사달 났잖아 헌재.
그렇다고 매불쇼의 권한쟁의 심판을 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네.
그거는 맞는데 불안해서
아.
그래서 저는 법사위원장으로서 권한쟁의 심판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당 지도부는 탄핵 여부를 판단해보는 게 맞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니까요. 예, 예.
아 이거 네.
그리고 최욱 씨는 계속 이 문제 있다라고 욕하고 있고.
<laughs> 아니 근데 쉽지 않아 보여서 그래 지금.
양쪽 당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존재가 의식을 규정한다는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현실의 발에 땅을 딛고 있지 않고 주변과 비슷한 사람끼리 있으면 관념론자가 돼요.
네.
그러니까 이 관념적 주장이에요, 이게 사실은.
알겠습니다.
민심에 기초하지 않은.
시간이 좀 더 지나니까 외운 명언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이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라고요?
네, 의원님 오늘 저랑 이게 그 티키타카 호흡이 굉장히 좋네요.
네. 아 근데 저는 최욱 씨 오늘 보면서 생각보다 똑똑하고 괜찮은 사람이네.
예. 뭐 아니 뭐 바보로 봤어요?
어떻게 보셨길래 그동안
아 근데 머리 깎는 것도 제가 봤고요.
아 그래요?
예.
사실은 매불쇼를 제가 안 빼놓고 봐요.
아유.
근데 매불쇼가 우리 법사위에 피해도 많이 줘요.
어유.
아.
법사위 열릴 때 계속 박지원 의원이 방송하러 가야 된다는 거야.
매불쇼라니까.
아, 잠깐, 잠깐.
아이, 그 얘기 왜 해?
아, 뒤에 계신데 그거를.
그래가지고 어디 방송이냐 매불쇼라는 거예요. 그래서 법사위 열릴 때는 박지원 의원 좀 그만 좀 부르세요.
아니, 본인 그 시간 피해서 오시는
아닐 때.
아,
예.
겁니다. 예, 유머입니다, 유머.
그럼요.
예.
아이, 위험하네.
이거 우리 법사위를 주로 또 많이 부르더구만.
아, 예.
박은정 의원도 부르고.
네,
아, 예.
예.
네, 네.
법사위 열릴 때는
법사위 힘을 실어드리는 거죠.
국토위나 복지위나 이런 데를 좀 불러주세요.
그렇지.
아니, 힘을
<laughs>
아니, 상황도 있는데 지금.
실어드리는 거 아닙니까? 힘을 실어드리는 거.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자주 뵙도록
아, 멋있다.
네네네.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윤석열 파면시킨 정청래 탄핵소추 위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사에 이름 올라간다 이거는.
아유. 아, 그럼요,
아, 역사에
예.
그럼요.
올라가는 이름입니다. 네, 탄핵소추위원.
네. 네.
네, 박근혜 탄핵소추위원은 권성동.
권성동.
네.
그것도 역사에 남아 있잖아.
소추 단장인가요?
네. 아니 그게 단장은 그냥 편의상 부르는 거고 탄핵소추 위원은 한 명이야 원래.
아, 위원.
네.
네.
아, 원래는.
우리 또 위원장님의 성격의 특성이 있어서 웬만하면 이렇게 또 칭찬 같은 거 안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아 진짜 그 법사위원장님 아 진짜 제 가슴이 좀 뭉클할 정도로 너무 좀 고맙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네.
오.
오.
제가 생각해도 제가 고맙더라고요.
이거 봐, 이거 봐, 이
이럴까봐, 이럴까봐.
보라고 내 이 보라고,
<laughs> 제가 생각해도.
아, 조금만 겸손하면 더 해줄 텐데 멈추게 돼 자꾸.
이 보라고 내 이래서 예.
아니, 정청래 법사위원장 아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제가 생각해도 끔찍합니다.
아 이거는 뭐 동의.
아, 예,
네.
아, 동의하지만 좀 보기는 좋지 않네요.
예, 예. 네.
네.
제가 생각해도.
아, 동의 하지만 보기는 좋지 않다.
예.
예.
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남이 저를 칭찬할 때까지 못 기다리는 성격입니다.
못 기다립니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빨리빨리 칭찬해 주세요.
예.
예.
다 했고요.
그래서 13일, 14일, 15일 한번 보고 하자. 이건 이미 시간이 늦다.
아
그래서 한번 결정을 하면 이것은 불가역적이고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맞습니다.
절대 나가면 안 돼.
그러기 전에 선제 공격을 해야 된다. 선제
아.
아 공격 아닙니다.
조치를 해야 된다.
공격 아닙니다. 단어 조심해 주시고요.
공적인 경로, 이것을 공격이라고 합니다.
아, 애드립이 너무 좋은데 이거 지금.
와, 이거
아니
그냥 윤석열 같은 경로가 아니라 이것은
순발력이야 이거?
공적인 경로.
공적인 경로.
와.
공격.
와, 이거 순발력.
순발력이라고 칭찬할 수도 있는데 하나도 안 질라고.
네네네.
하나도 안 질라고. 아이고. 아, 저 이겨서 뭐 하실라고.
아니 저보고 한때 무슨 공갈을 치냐 그러는데 공갈은 공익적 일갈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저보고 막말한다고 엄청 공격했어요.
네.
조선일보 이런 데서.
아.
저는 막말을 하지 않습니다. 막 말을 할 뿐입니다.
야, 저러니 송석준 같은 사람이 꼼짝 못하지.
미쳐, 미쳐. 미친다고. 유상범 미친다고.
꼼짝 못하지.
네. 법사위원장.
네.
그거 어떻게 좀 계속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좀 올라오는 것 같던데요.
그래서 저의 법사위원장직을 계속 하기를 원하면 일단 100만인 서명을 갖고 와라.
그럼 그때 판단해 보겠다.
아.
이런 거고요.
네. 그 법사위원장직 임기가 언제까지죠?
5월 말까지입니다.
아, 이번 이제 5월 말.
아,
아, 5월
그런데
얼마 안 남았어.
말이면 끝나요?
5월
5월 말.
어.
말까지가 공식 임기인데 대선 기간에 원내대표 선거가 좀 미뤄졌어요.
예.
그래서
음.
어.
6월 13일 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신임 원내대표한테 사표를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13일은 벌었고요.
아.
그리고 사표를 내더라도 처리가 안 됩니다. 본회의를 열어야 처리가 돼요. 신임 법사위원장을 본회의 의결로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일주일 후에 본회의가 열린다.
아. 네.
그러면 일주일 또 생명이 연장됩니다.
아, 요즘 그 본인 거 계산하고 다니세요? <laughs>
지금 다 요즘 일자, 날짜 계산을.
아, 지금 일자 중요한 일자가 얼마나 많은데 본인 임기를.
아니, 지금 그 본인 거 계산을 아주 디테일하게 하셨네.
그래서 생명 연장의 꿈이 실현될 것 같습니다. 이걸 제가 왜 계산했느냐?
아, 나.
그러면 한 20일 정도 생명이 연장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법사위원장을 하는 기간 동안 처리해야 될 법들이 있습니다.
아.
아.
뭐 6월 4일 날
6월 4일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면 제일 먼저 인선해야 될 게 헌법재판관 2명을 지명해야
된다면? 아,
예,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6월 4일 0시가 지나면 바로. 그리고 그거를 국회에 통보를 해야 되고요.
네.
국회에서 청문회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바로 지명을 해야 됩니다. 2, 3일 안에.
음.
이거를 해야 되고요. 형사소송법 개정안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지금 내봤자 또 거부권 행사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새 대통령이 됐을 때 바로 통과를 시켜야 되고요. 형사소송법. 재판이 중지된다.
아.
아,
헌법 84조에 의해서.
불소추 특권.
불소주 특권에 관해서?
그렇죠. 그리고 또 대법관 우리 지금 몇 명 안 되더라고요.
법관 증언.
예.
극소수더라고. 독일은 300명 정도 된대요.
아우.
인구 대비를 보니까 120, 30명 정도 해야 되겠더라고.
아, 대한민국은.
음.
대법관을.
아, 네.
그래서 그 법도 처리해야 됩니다. 지금 법사위에서.
예.
아.
그래서 처리해야 될 일이 많아요.
대법원 재판 헌법소원 문제.
아.
그게 헌법재판소법 개정.
그리고 지금 3심제잖아요.
네.
근데 천대엽 그 법원 행정처장한테도 제가 얘기했어요.
법원행정처장.
법관들은 무오류 신이냐? 아니다. 그럼 위헌적 판결을 할 수 있지 않느냐?
아니죠. 있죠.
예.
그거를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여부를 가릴 수 있는 그런 것도 법을 개정해야 된다.
어.
음.
어.
근데 그런 법을, 그런 강력한 법을 정청래만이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음. 어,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임기 중에 이건 처리하고 가고 싶다.
아, 좋다.
아. 대단하시네.
네.
야, 헌법 그 아니 그 대법관 늘리는 건 진짜 꼭 했으면 좋겠네, 진짜.
어.
다 제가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탄핵, 특검, 청문회 할 수 있는, 국회가 할 수 있는 합법적인 태도 내에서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
그렇죠. 네.
그리고 역풍은 없다.
역풍 없어요.
역풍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제가 하나만 더 추가하고 싶은 게 내란 특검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전 내란 특별법을 하나 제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12.3 내란 특별법을 하나 제정을 해서 지금 사법부에 연루된 사람들을 또 법원이 재판하게 만들면 굉장히 좀 어폐가 있거든요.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12.3 내란 특별법을 통해서 알박기 인사 다 원천 무효시키는 거, 거기다가 사법부 관련된 사람들은 또 별도의 이런 재판부나 이런 걸 만드는 법안까지도 좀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근데
아.
그러니까 이 부분도 한번 좀 고민이
이분 누구예요?
이 <laughs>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제가 보수의 정말 제가 신인재 변호사.
아, 우리 편이에요?
아니 근데 우리 편 같네.
아니 근데 내란 특별법 필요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아, 여기서 말하는
예.
5.18 특별법 같이.
우리 편이라는 것은 내란 종식을 원하는 사람이냐.
어. 그렇죠. 네.
내란 종식을 원하는
헌법 수호 세력.
네.
민주주의 편이냐,
그렇죠.
네.
헌법수 편이냐. 근데 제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본인이 탁
수호편이.
어.
얘기하시는데 그래서 내란 특별재판소 이걸 설치하려면 내란 특별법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프랑스 공화국은 관용으로 건설되지 않는다.
네.
이 깃발 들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헌법수호도 관용으로 건설되지 않는다.
네.
그래서 확실하게 이번에 제2의 반민특위라는 생각을 갖고 새 정부 출범 이후에 단죄를 통해서 민족 정계를 바로 세워야 된다.
아. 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아, 아, 진짜.
시원하다.
아니.